자, 반갑습니다. 양쌤입니다. 자, 우리 이번 시간 이십칠 강의 삼 번, 자, 빈칸 추론 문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장 완성 유형이고, 자, 빈칸 위치 확인합니다. 어디 뻥 뚫려 있네요. 자, 여기 밑에서 두 번째 문장, 자, 확인합니다. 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자, 빈칸 포함된 문장 형광펜을 칠 건데, 왜 형광펜 친다고? 그렇지. 자, 주제 직결 정보이자 주제문이기 때문입니다. 자, 아주 핵심 정보를 담고 있겠죠. 그렇죠? 엑기스야. 자, 그래서 일단은 빈칸 정보 확인하고 위치 확인하고, 자, 일단은 우리가 선지 쓱 보고, 자, 방향성 예측하고 들어가면은 한결 좀 수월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자, 여러분들 실전에서는 다양한 방법을 써볼 거야. 자, 일단은 많이 연습하셔야 되고, 첫 문장부터 이렇게 정직하게 문장들끼리 서로 또 붙여 읽어 내려가면서 이렇게 연결 지점 잡고, 이제 전체적으로 핵심 정보들 의미 연결하고, 자, 이런 식으로 또 풀어보곤 할 텐데, 일단 그거는 여러분도 어쨌든 계속 해야 될 훈련이긴 해. 자, 어쨌든 뒤에 이제 문장이 이렇게 쫀쫀하게 이렇게 붙어 있죠. 자, 바로 직전 문장과 그리고 마지막 문장. 자, 여기 특히 좀 자세하게 읽어볼 심산으로 일단은 계시면 되고, 자, 일단은 주어진 빈칸 문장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 effect 하면 강조하는 겁니다. 사실, 자, 이렇게 강조하는 거야. In effect, 그쵸? 음. Deep and ambiguous writers, 이게 주어인데, 자, 작가는 작가인데, 자, 뭔가 심오하고 애매모호한 어떤 writing 스타일을 추구하는, 자, 그런 작가들이라서, 자, 사람의 성격을 묘사하는 형용사는 아니고, 자, 어쨌든 이러한 작가들은 뭐 전체적으로 무슨 내용인지 몰라도, 자, are offering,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누구에게? 자, 비평가들에게. 자, 그러면은 작가들이 아, 비평가들에게, 자, 뭐를 주고 있냐면은 암묵적인 초대를 주고 있대. 직역한 거야. 초청을 제안하는 겁니다. 자, 어떤 초청이냐면 뭐 해달라는, 자, 내용이 이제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자, 작가가 다 같이 비평가들에게 뭐 해달라고, 자, 하는 건데, 자, 일 번 ignore readers. 자, 독자들을 무시해 주세요. 어, 이거, 이거 상식적으로 말이 될까? 자, for a better textual analysis입니다. 더 나은 텍스트의 분석을 위해. 아, 좋아. 자, 의미를 추출하자. 자, 독자를 무시해 주세요 라고 작가가 비평가에게 요청하는 건지. 자, 이 번입니다. Serve as a co-authors of a broader piece of work. 자, 뭔가 더 음, 넓은, 음, 더 폭이 넓은 작품의 공동 저자가 되어주세요. 그 역할을 해주세요 라는, 자, 측면인지. 자, 공동 저자가 돼주세요. 뭔지 모르겠지만 괜찮다는 얘기야. 자, 삼 번 exclude 하면 배제하는 겁니다. 뭘? 제외해달라고. Paradoxical points from their arguments. 그들의 주장에서 나온 역설적인 요점들을, 자, 제외해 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역설을 제외하자. 역설적 요점을 뭔가 배제시키자. 음, 간단간단하게만 가져옵니다. 자, 사 번입니다. Compare A with B입니다. 자, 뭐와 뭐를 비교하는 거야? 그들의 writing style과 자, 그리고 고전 작가들의 writing style을 서로 비교하는 거. 자, 뭔가 <clears throat> 글쓰기의 양식 비교, <clears throat> 글쓰기의 스타일을 비교하자. 음. 훈련할 때는 이렇게 하세요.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실전 상황에선 좀 빠리빠리 이제 긴장이 되고 하니까 빠리빠리 들어가야 될 필요가 있는데 많은 양의 훈련을 해야 됩니다. 자, cooperate 하면은 협력하는 거죠. 그렇죠? 어, 비판에 좀 협조해 달라고. 자, 뭐에 대한 비판? Of how writers copy each other's styles. 자, 서로 간의 어떤 그 양식을 베끼는 방식에 대한 비판. 자, 뭔가 카피, 표절, 뭔가 양식을 어, 베낀다? 어, 베끼는 방식을 비판한다. 자, 간단간단하게 나름 잡아봤는데, 자, 일단은 분명히 포인트는 있을 겁니다. 그쵸? 어, 확실히 일 번은 아닌 것 같아? 모르지. 독자를 또 무시하는 처사가 나름 여기선 중요한 내용일 수 있을 수도 있어. 어, 모르겠어. 너무 상식에 얽매여서는 또 이게 틀리는 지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지문마다 달라. 자, 어쨌든 한번 또 쉽게 읽히는 부분 또 읽히니까 자, 한번 포인트 잡아볼게요. 일단 첫 문장부터 한번 읽어 내려가 볼게요. 자, some performers, perform 하면 뭐 여러 사람들 지칭할 수 있어. 분야에 따라서. 아, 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글 쓰는 사람들이라고 보면은 자, 뒤에 내용 보면 확인돼. 자, manipulate 하면 뭔가 조작하는 거죠. 능숙하게 다루는 거야. 자, 스타일을. 자, 그들의 작품의 스타일. 그러니까 작품 양식이라고 보자. 자, 그냥 통틀어서 작품 양식으로 해석을 해줄게요. 음, 뭐 하기 위해서? 바꾸기 위해서. 그 비평가들의 동기를 바꾸려고. 자, 뭐 하는 동기? 주목하려는 동기. 어, 비평가들이 주목하겠죠. 그러니까 비평가들은 뭔가 비판하는 사람이 아니야. 이제 글을 나름 객관적으로 통찰하고 가치 판단을 하는 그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어, 평가를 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보시면은 자, 어쨌든 음, 비평가들이 주목을 할 거 아닙니까? 작가가 쓴 글을. 오케이? 그 주목하려는 비평가들의 동기를 바꾸기 위해서 작품 양식을 나름대로 이제 좀 능숙하게 어, 바꿔낸대요. 자, 퍼포머는 나름 이제 작가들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 자, 일단은 이 사람이 자, 언급합니다. 자, cite A as B에서 A를 B로. 자, 셰익스피어, 자, 이런 어떤 그렇죠? 인물들, 인물들을 어떤 인물들이다라고. 자, who owe. 자, owe 하면은 나왔네요. 자, 발음이 그래. owe A to B 해가지고 A가 B 덕택이다. 자, 이런 뜻이에요. 해석이. 자, 그래서 그들 나름의 명성의 일부가 to the puzzling. 음, 나름 좀 이렇게 당황하게 하고 모호하고 심지어 자, 뭔가 모순되는 글쓰기 스타일의 양식 그 특성 덕분이다라고 하는 거죠.
음. 자, 글쓰기 양식이 되게 뭔가 어, 애매하고 뭔가 어리둥절하게 만드는, 아, 무슨 얘기일까요? Unclear authors 붙여 읽어. 불분명한 글쓰기 양식을 추구하는 작가들은 적어도 만약에 그들이 가지고 있다면, 뭘 가지고 있다면, 어, 어떤 물질 이러지 말고 실체와 깊이가 있다면. 주어 동사 확인. receive 뭘 받냐면 더 많은 관심과 주목을 받습니다. 비평가들로부터. 괜찮아? 천천히 잘 따라와. 자, 그리고 뭐를 필요로 하냐면 더 많은 어떤 그 텍스트상의 해석을 필요로 합니다라는 거죠. 아무래도 그렇지 않겠어? 음, 자, 잘 봐야 돼. 자, 우리가 작가들이 이제 글이라는 걸 쓰잖아, 그치? 자, 근데 그 글의 성격이 되게 모호하고, 오케이? 자, 뭔가 어, 심오해. 자, 그렇다면은 자, 우리가 그 글을 바라보는, 자, 나름 평가하려는, 자, 나름 비평가들이 있을 거 아니야? 어, 비평가들은 당연히 그 모호하고 심오한 글을 나름 깊이 있게 해석하려고 들겠고, 그쵸? 아이고, 작아졌네. 해석하려고 들겠고, 더 주목하려고 하겠고, 오케이? 자, 그리고 나름 더 연구하려고 하겠죠. 왜? 글이라고 하는 게 되게 애매하니까 뭔가 어, 해석하려고 하겠죠. 정확하고 명확한 거를 좀 따지려고 들겠죠, 비평가들이. 자, 그 얘기입니다. Textual interpretation. 자, 그대로 붙여 읽겠습니다. Individual critics, critics. 어, 그 비평가 개인들은요, 비평가들은 그냥 이러면 안 될까? Can establish, 확립할 수 있습니다. 그들 자신의 명성을. 어, 자, 이 사람들 이거 하면서 나름 유명해질 것 같은데? 왜? 독자들은 이 글을 되게 어려워할 거 아니야. 왜? 애매하게 심오하게 어렵게 쓰여져 있으니까. 비평가들이 그 어려운 글을 쉽게 풀어줄 거라는 기대감에서 나름의 비평가들에게 의지를 많이 할 겁니다, 독자들은. 음. 그래서 어 이제 영화 같은 것도 사실 되게 어려운 것 보면 이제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이제 많이 어 이제 풀어서 쉽게 이제 해석된 그 클립이라거나 어째 그런 거 보면 좀 이해가 쉬워요. 어, 설명해주고 이러면, 그치? 비평가들이 음, 가치 판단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자, 어쨌든 애매한 어떤 그런 모호한 뭔가 우주 영화 이런 것들 되게 어렵잖아. 어.
자, 그래서 글도 마찬가지인 거야, 그치? 어, 다 이제 뭔가 각색, 각색된 거라면은 더 그렇고. 자, 그래서 명성을 쌓는데 여기서 뭐라 그랬어? 자, 그들이 그렇지, 나름의 명성을 쌓는다. 음, 비평가들이 명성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명성 좋은 단어잖아요, 그렇지? 뭐 하면서 명성을 얻는데? 어, 연구하면서. 그러한 such a writer, 그러한 작가들, 애매한 모호한 작가들, 모호한 양식을 추구하는 작가들. 자, 그리고 여기 by ing. 자, 여기에 이렇게 퉁퉁 걸리는 거야, 그쵸? And 앞뒤로 이렇게 병렬 확인하고. 자, promoting one interpretation of that writer's work over another입니다. 자, 음, 잘 봐. Promote 하면 뭐야? 뭔가 그 증진시키는 거죠. 승격시키는 거야. 하나의 해석을 다른 해석보다. 오케이? 자, 그 작가의 작품에 대한 한 가지 해석을, 그러니까 one A over another. 어, 그러니까 A가 있어. A라는 해석이 있고 B라는 해석이 있, 있어. 그러면은 A라는 해석을 좀 더 돋보이게 함으로써 어, 나름대로 자신의 명성을 확립하는 겁니다. 이 비평가들이. 어, 왜? 이렇게 해석을 하면은 독자들의 이해가 쉬워지고 나름대로 비평가들에게 독자들은 의지를 할 거거든요. 그 어려운 글에 대한 해석을 하는 데 있어서. 자, 그래서 이러한 마찬가지의 이제 비평가들은 will support the, the inclusion of the writer in the canon. 몰라, 밑에 나오네. 주요 문헌 목록에 음, 그 작가를 포함하는 것을 지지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Inclusion, 포함. To 뭐 하려고, 뭐 하기 위해서, 증진시키기 위해서 중요성을, 어, 그들 자신의 비평의 중요성을요. 그렇죠? 사람이다 보니까 자기도 유명해지고 싶겠죠. 오케이? 어. 자, 그래서 글이라고 하는 것은 애매할수록 모호할수록 심오할수록 깊을수록 비평가들은 더욱더 좋아하겠네요. 그렇죠? 돈도 많이 벌겠네요. 유명해지겠네요. 그래서 딱, 자, 마지막에 이제 강조. 사실 자, 뭔가 깊고 애매한 스타일을 추구하는 writer들은 are offering, 주고 있다. 비평가들에게 암묵적인, 이거는 보이지 않는 거죠. 뭔가 내재적이고 실체가 없는 뭔가 은연중에 뭔가 초대, 응? 초대? 뭐 생일 축하합니다 그런 거 아니고, 자, to 뭐 해달라는 거냐? 자, 나름대로 암묵적인 거니까 어, 드러내고 이렇게 청탁하는 건 아니고 어, explicit한 거 아니고 implicit한 거잖아요. 그렇죠? 어. 자, 그래서 독자들을 무시하자. 아, 선생님 지금 목소리가 좀 커졌는데 독자들을 무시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어, 언급도 없었고. 자, 공동 저자로서의 역할을 하자라 그랬습니다. 어, 선생님 이거 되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공동 저자?
아, 아. 그 되게 어렵고 모호하게 쓰여졌잖아. 그럼 독자들은 이거를 이해를 잘 못할 수 있잖아. 그치? 자, 그 빈 곳에 곡간을 나름 채워주는 게 누구 역할이야? 아, 그렇지. 비평가들의 critics의 역할이잖아. 오케이? 자, 그래서 공동 저자라는 표현이 바로 이런 데서 기인한 겁니다. 표현이. 멋있잖아. 작품이라고 보면. 공동 저자. 문제 잘 냈죠. 어, 이런 거 괜찮아. 어, 평가원에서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이제 이런 것들 co-author. 자, 확인. 자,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배제하자. 뭔가 역설적 요점을, 자, 역설적 요점? 어, 뭔가 안 나왔어. 그러니까 아까 전에 뭐 모순되는 contradictory라는 단어가 나와서 한번 장난친 것 같아. 자, 제발 그런 거 우리 빠지지 마시고. 자, compare 비교하는 겁니다. writing style과 그 고전 작가? 웬 고전 작가? 여기는 비교 대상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writing styles와 those를 비교한 거죠. 복수명사 비교할 때 that이 아니라 those 쓴다라는, 뭐 선지니까 이런 변형은 안 나오겠죠. 자, 협조하고 협력하는 겁니다. 비평에 있어서, 비판에 있어서, 비평에 있어서 어떻게 이제 작가들이 카피하는지. 뭐 표절, 카피 아, 전혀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자, 혹시라도 본인이 정답을 사 번으로 갔다면은 어, 이제 고전 작가에 대한 언급은 가진 않았잖아. 오 번이나 일 번 한 친구들은 좀 많이 반성을 해야 되고 삼 번은 이제 부분 정보에 좀 치우친 건데 이것도 잠깐 전체적으로 이제 지배적인 내용은 아니었고 뭔가 주장으로부터의 역설적인 요점을 제외해 달라고, 역설적인 요점을 말하지도 않았고 작가들이. 음. 자, 그래서 마지막 문장 딱 가보면은 자, 비평가들은 반응합니다. 뭐함으로써 반응하냐면 이러한 작품들을 더욱더 어떻게 고찰한다? 다 같이 면밀하게 고찰하고, 자, 그리고 자, 여기 걸리는 거죠. by ing, 자, 그 다음에 and ing 이렇게 병렬 확인. 시험 문제 내신 같은 데서는 바로 이런 데다가 밑줄을 치는 거야. 그래서 오 번 하면은 이제 spread 이렇게 나오는 정답이 이거죠. 오케이? 그런 식으로 또 봐야 될 필요가 있다. 자, 그들의 명성을 더 널리 널리 퍼뜨릴 퍼뜨림으로써. 음. 괜찮아요? 네. 어우, 치열하게 달려와 봤네요. 자, 일단 전체적으로 한바탕 좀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법, 그 다음에 이제 어휘 같이 좀 살펴봐 드리는 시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내용 다시 복습해줘. 자, 오케이? 좋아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휘는 초록색, 어법은 구문은 파란 색깔로 갑니다. 자, manipulate입니다. 자, 이거 조종하고 뭔가 조작하고 능수능란하게 다루고 해서 매니큐어, 우리 손이잖아, 그치? 손의 어근에서 나온 단어. 자, 확인합니다. 중요한 단어. 약간 이제 마이너스 어감으로도 많이 쓰여. 뭔가 조작하고 뭔가 음? 통계를 조작하고 약간 뭔가 사람을 조종하고 이런 느낌도 있어서 중요한 단어니까 꼭 영영뜻풀이 한번 찾아봐. 자, shift는 바꾸다죠, 그쵸? 자, 바꾸다. 자, 인센티브는 말 그대로 동기, 동기, 명사로 동기. 뭐 인센티브라는 뜻도 있잖아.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자, 이거는 바꾸다. 그리고 선생님이 또 친절하게 또 요즘 또 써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위해서, 그치? 음. 바꾸다 동사죠. 음.
자, critics 하게 되면은 비평가라는 뜻이야. 비평가, 비평가, 비평가. 자, pay attention 하면 뭐야? 어, 단어 중요한 거 많이 나오네. 자, 그래서 이 동사죠? 동사. 그래서 주목하다, 관심을 주다, 주목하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또 cite가 이제 나름의 구조상 이제 A as B 이렇게 쓰인다라고 그랬어. 그렇지? A를 B라고 언급하다. 자, 이렇게 확인했어. figure는 수치, 인물, 형상, 모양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 인물이란 뜻입니다. 다의어니까 확인해 주셔야 돼. 자, 그 다음에 자, cite 한번 써줄게. 자, 언급하다라는 뜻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a 있잖아. 이거 되게 중요해. 자, 그래서 음, 음, A가 B에 빚지고 있는 모습인 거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뭔가 A가 B 덕분이다 이렇게 돼야 돼. 오케이? 자, A는 결과가 되고요. 어, 자, 그 다음에 B는 이제 원인이 되는 거야. 음, 그래서 덕분이다. A는 B의 덕분이다. 자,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 해석을 깔끔하게 하려면. 자, 그래서 어쨌든 특히 뭐 주목할 만한 문법상은 아직 안 보이니까 단어만 보고 있어요. 자, 반대로 얘기하는 겁니다. contradictory. 다시 contra는 반대죠. against. 자, diction 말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게 모순적인 이라는 뜻입니다. 모순 형용사야, 형용사. 모순되는, 모순되는. 앞뒤가 안 맞는 이런 거죠. 음. 자, 그 다음에 불분명한, 어? 이거 반복됐어. 아까 ambiguous 이거 이런 단어들. 어. paraphrasing 된 거죠? 같은 말인 거야, 결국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substance 하면 실체, 실체와 깊이. 음, 뭐 이런 느낌. 자, 그래서 주어 동사 정확히 따려면 어쨌든 나름 표시를 이렇게 해주면 여기 이제 삽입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또 끊어 읽기 해주셔야 되고, 자, 동사 또 여기 자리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음, reputation이라는 단어도 이제 나름 평판, 명성이라는 뜻이죠. 어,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어순, such a 명사 뭐 이런 건 어려운 건 아니니까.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보니까 나름대로 또 by 플러스 뒤에 ing 확인되고 and 나오고 또 by 플러스 ing 이렇게 나오죠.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어. 같이 짝꿍이잖아. 뭐뭐 함으로써. 자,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interpretation 해석이라는 단어죠. 그쵸? 음, 그래서 one, 그렇지, over another. 자, 그래서 작품의 해석을 그쪽으로 기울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비평가들이 나름의 명성을 추구하는 방법이네요. 음. 음.
자, 그 다음에 inclusion이 뭐야? 어? 안에 넣고 닫아버리는 거야. close 뭐야? 포함이죠. 포함 명사죠. include에서 나온 단어야. 알잖아, include. 그래서 써줘야 되나? 오케이. 또 친절한 양쌤. 자, include. 그럼 반대말은 뭐야? 다 같이 in의 반대가 뭐겠어? 그렇지, ex지. exclude 쓰면 돼. 그럼 이것도 반대말이 존재할 거 아니야? exclusion이죠. 어, 제외, 배제, 배척 이런 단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그냥 to부정사입니다. 어, 콤마 그냥 있는 거야. 자, 어쨌든 넘어가서 음, in effect. 자, 이거는 이제 강조 부사죠. 연결사처럼 in fact 이런 느낌이야. 사실 <laughs> 이렇게 주제 전달할 때 또 쓰기도 합니다. 자, 이거는 애매한, 애매한, vague 뭐 이런 이런 단어 있잖아, 그렇지? unclear 이런 단어, 그렇지? 음. 자, 그 다음에 implicit. 아, 이거 되게 중요한 단어입니다. 선생님 별표 하나 칠게요. 선생님은 이런 단어 되게 좋아해. 뭔가 암묵적인 어? 초대. 어, 뭔가 되게 멋있지 않니? 암묵적인 초대. 어, 이런 단어들 보면은 막 반할 것 같아요. 음, 근데 너무 이상하게 보지 마. 어, 영어에 심취하면은 그럴 수 있다. <laughs> 자, 암묵적인 초대. 아, 이게 뭘까? 라고 해서 이제 나름 이 wording이 말 그대로 되게 어, 함축적인 뭔가 의미를 담고 있어요. 암묵적인 초대가 뭘까? 자, 암묵적인 초대가 뭘까? 자, 나름 이게 뭘 가리키는지 그 내용적 서술에 대한 문제가 또 내신에서 출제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자, 이 단어는 꼭꼭꼭 챙겨 놓으세요. 선생님이 두 번, 세 번 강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들어와서 examine 하면 뭔가 조사하고 자세히 안을 들여다보는 느낌이죠. 뭐 시험 보고, 그쵸? exam. 자, 확인, 고찰하고 뭔가 검토하고 이런 느낌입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동사니까 결국 동사 값이잖아. 그래서 부사가 꾸며주는 거고, 그쵸? 이렇게 이렇게 꾸며주네. 자, 그래서 spreading 해가지고 ing가 나왔는데, 그래서 또 이렇게 이렇게 보셔야겠죠. 이렇게 병렬 구조. 결국 시험 문제는 이 등위 접속사라고 하는데 이거 뒤에서 냅니다. 뒤에서 spread라고 써놓고 이제 문제를 만들어 버려요. 어, ing를 붙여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자, 이거는 어법 포인트 써줄까? 어법 포인트. 음. 음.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도 이제 부사로서 또 나름 확인이 되기 때문에 자, spread도 나름의 동사니까 부사로서 이렇게 꾸며주죠. 뒤에 목적어 나오고 fame 뭐야? famous 알죠? 어. famous 명성. 자, 보너스 infamous가 뭐야? 발음 잘하고 악명 높은이죠, 그렇죠? 아, 이것까지 챙겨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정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공동 저자로서의 역할을 한다 라 그랬어. 자, 그래서 공동 저자. 아, 되게 멋있는 말이. 자, 공동 저자로서의 역할을 한다.
음. 자, 나름대로 좀 고찰을 좀 해보시고 전체적으로 내용 다시 한번 훑고, 자, 여러분들 복습 항상 강조하죠. 자, 복습 잘 해주셔야 돼. 자, 선생님이랑 약속한 부분들 꼭 잊지 마시고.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자, 우리 이십칠 강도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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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항상 힘내주시고요. 자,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자, 이십팔 강에서 만날게요.